실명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인 황반변성의 발병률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황반변성에 대해 이상훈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시력이 급격하게 떨어져 병원을 찾은 한 주부. 진단 결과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에 문제가 발생하는 황반변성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황반변성 환자는 이천구 년 십일만 이천 명에서 이천십삼 년 십오만 삼천 명으로 삼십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눈 안쪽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신경조직을 황반이라고 하는데, 황반부에 변성이 발생하면 시력이 감소하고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초기엔 시력 감소가 약간 나타나는 등 증상이 뚜렷하지 않지만 심해지면 흐리거나 보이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 있고 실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노화, 가족력, 자외선 노출 등으로 추정되며 특히 흡연은 발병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일 수 있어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상된 시력을 완벽하게 회복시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시력을 보존하기 위해 정기적인 안과 검진으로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반변성을 예방하기 위해선 식생활 개선을 통해 고혈압, 비만을 조절하고 비타민 성분 등의 고용량 영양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